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업을 살려야 한다라는 주제로 초당대학교 박종구 총장과 함께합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는 금년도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2.8%에서 3.3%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효율적 방역 조치, 정부 정책 노력 등이 코로나19 충격 최소화에 기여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경제회복을 가속화하기 위해서는 고용시장 안정, 규제 완화, 합리적인 재정 운영이 필요합니다. 일자리 창출에 정책의 최우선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월 고용 동향에 따르면 취업자 수가 47만 3천 명 감소했습니다. 지난 3월부터 이어진 고용 감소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청년의 체감 실업률도 26.8%입니다. 60대 일자리만 정부 재정 사업에 힘입어 21만 명 늘었습니다. 30대는 23만 8천 명 줄었고 구직 단념자와 그냥 쉬었다고 응답한 사람이 332만 명이나 됩니다. 최저임금 수준은 2019년 기준으로 중위임금의 64.5%로 OECD 29개 회원국 가운데 여섯 번째로 높습니다. 기업의 활력을 제고해주는 친기업, 친성장 정책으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양질의 고용 창출자인 대기업의 사기를 북돋아야 합니다. 매출 100대 기업은 전체 기업 매출의 65%를 차지합니다. 작년에만 대기업 정규직 일자리가 6,300개 줄었습니다. 오프라인 유통업의 고용 감소폭이 큽니다. 국내 주요 대기업 10곳 중 6곳이 고용을 줄였습니다. 높은 고용비용, 과도한 기업 규제, 불안정한 노사협력 관계 등으로 외국인 국내 투자가 부진합니다. 금년 상반기 국내 총생산 GDP 대비 외국인 직접 투자 비율은 0.32%로 OECD 37개 회원국 중 25위에 불과합니다. 기업규제 3법과 중대재해특별법 제정으로 기업의 투자 의욕이 크게 위축되고 한국 탈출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기업인이 신명나게 일할 수 있는 친기업 환경 조성 없이는 고용 위기는 결코 극복될 수 없습니다. 기업이야말로 지속적인 양질의 일자리 창출자이기 때문입니다.
4차 재난지원금 지급으로 재정 적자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금년에 적자국채 발행이 100조 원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추가 재난지원금이 집행될 경우 국가채무 1000조 원 시대에 진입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재정은 화수분이 아닙니다. 세금을 아끼고 또 아끼는 노력이 절실합니다.
박종구 총장은 교육과학기술부 2차관, 한국폴리텍대학 이사장을 역임했고 인재 한 명이 수만 명을 이끌어간다는 신념으로 창의적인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